Hello, I am Victoria. How are you doing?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교통수단, 버스에서 쓸 수 있는 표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어디서 버스 표를 저희가 구할 수 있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표현, Where do I get a ticket? Where do I get a ticket? 이때 get은 얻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제가 표를 어디서 구할 수 있습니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Do 대신에 can도 괜찮아요. Where can I get a ticket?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표현, 버스 요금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때 대중교통의 그 교통수단 요금은 price라고 하지 않고요. Fare, F-A-R-E, fare이라는 단어를 써요. What is the fare? What's the fare? 버스 요금이 어떻게 됩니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표현은 여러 대의 버스가 있을 때 어느 버스를 제가 타야 합니까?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선택이 있을 때는 what이라는 의문사 대신에 which를 한번 써보세요. 어느 버스, which bus should I take? 이때 should는 해야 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느 버스를 제가 타야 합니까? Which bus should I take? 대중교통을 타다 이렇게 할 때는 저희가 take 동사를 쓰기 때문에 which bus should I take? 네, 네 번째 표현은 어디서 제가 내려야 합니까? Where do I get off? Where do I get off? Get off는 하차하다라는 아주 중요한 뜻이 되겠습니다. 반대말은 승차하다, get on이 되겠죠. Where should I 또는 where do I get off? 마지막 문장은 이 버스는 빅토리아 공원에 가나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Does this bus go to Victoria Park? Does this bus go to Victoria Park? Does this bus go to 다음에 가고자 하는 장소를 넣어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섯 가지 문장 저희가 복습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 표를 어디에서 사야 합니까? Where do I get a ticket? 버스 요금은 어떻게 되나요? What's the fare? 세 번째, 어느 버스를 제가 타야 하죠? Which bus should I take? 제가 어디에서 내려야 합니까? Where do I get off? 다섯 번째, 이 버스는 빅토리아 공원에 가나요? Does this bus go to Victoria Park? 네, 오늘의 표현 유용하게 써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